춘숙아, 이리 와. 잘했어. 잘했어. 춘숙이 앉아. 춘숙, 앉아. 앉아. 춘숙이 앉아 모르지. 이리 와. 어, 잘했어. <laughs> 누웠어. 누워는 잘하지? 춘숙이 손! 손! 아이, 잘했어요. 춘숙? 춘숙아. 춘숙, 여기 보세요. 옳지, 예뻐라. 춘숙, 여기 봐. 춘숙아, 이거 뭐야? 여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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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어구, 예뻐. 춘숙아. 우리 춘숙이. 춘숙이 젤리 보자. 젤리가 엄청 분홍색이에요. 우구, 우구, 우구. 우구, 예뻐. 춘숙이 배 만지기. 다리 만지기. 꼬리 만지기. 우구, 예뻐. 우구, 예뻐. 으악! <laughs> 춘숙. 춘숙아. 하지마. 우구, 예뻐, 어구, 예뻐. 그루밍 할 거야. 그루밍도 잘하지요. 춘숙이, 우리 춘숙이 깔끔 고양이지. 우구, 우구, 우구 예뻐. 춘숙아. 어구, 예뻐. 어구, 예뻐라. 짹짹이 왔어. 짹짹. 뭐야? 쭈쭈, 쭈쭈 이리 와.
누워있어. 짹짹. <laughs> 춘숙이를 밟고 오면 어떡해, 짹짹아. 그랬어. 놀 거야. 아유, 귀여워, 젤리. 젤리 귀여워. 짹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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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